안녕하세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이용권입니다. 1만 1000 케이스의 수면 진정 마취를 경험하면서 느낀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봅니다. 치과에서의 수면 진정 마취는 단순히 잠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환자의 불안과 공포를 줄이고 수술 중의 기억을 희미하게 하여 치료에 대한 심리적 저항을 현저히 낮춰주는 중요한 진료 방법입니다. 특히 관혈적 수술 시 환자가 과정을 기억하지 않게 하여 심리적 외상을 줄일 수 있고 술자 역시 안정된 환자를 대상으로 더욱 정밀하고 세심한 처치를 할 수 있습니다. 수면 진정에 사용되는 대표적 약물인 미다졸람은 벤조디아제핀 계열로 빠르게 작용하고 짧은 반감기를 가져 회복이 빠른 것이 장점입니다. 역전제가 있어 응급 상황이 일어날 상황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면 마취는 수액 라인을 통해 진통제와 항생제 등 다양한 약물 투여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라마돌은 오피오이드계 진통제로 수술 후 통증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덱사메타손은 강력한 항염 효과를 통해 부종과 염증을 억제합니다. 이 두 약물은 안전하게 단기간 사용되며 환자의 회복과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수면 진정 마취는 환자와 의료진 모두에게 더 편안하고 효과적인 치과 치료 환경을 제공합니다.